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무속적으로 되게 뭔가 좀, 좀 많이 믿으시네요. 작년까지는 이분이 운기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분명히 작년에 봤을 때는. 근데 운기가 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또 손을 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얄팍한 지식으로 좀 아는 척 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구 인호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도 한 인물의 사주를 들고 와봤는데요.
네네네.
오늘 촬영할 거는 제가 누군지 말씀을 드리고 미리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음, 네네네.
네, 이분은 먼저 생년월일부터 드릴게요.
네네.
음력으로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시고요.
천 보면은 올해 문서는 잘 잡았어요.
음,
네, 올해 문서 잘 잡았고 지금도 그거 하려고 있고, 네.
음,
심지어 근데 이게 뭐 정확한 표현으로 뭐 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이걸 하기 위해서 이것 이 문서 때문에 내가 못 움직이고 있다, 그건 얘기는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무속적으로 되게 뭔가 좀, 좀 많이 믿으시네요. 네.
아,
무속적으로 되게 좀 많이 믿으시는 분이고, 그거에 대해서 어디선가 얘기를 들으신 게 있을 거예요, 이분이.
네,
그래서 보면은 작년 십일월, 예, 양력으로 작년 십일월 말 십이월 초 요 사이쯤에 뭔가 조금 일을 한번 하셨다 보이거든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무속적으로 좀 관련돼 가지고 그렇게 보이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같은 경우에 팔자로 따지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제자 비슷하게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원래는.
음, 네네, 어, 네네,
예. 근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삐뚤어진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뱀 같은 모습입니다, 사람이 지금은.
음, 아, 정말요?
예.
아,
능구렁이처럼 빠져나가고 내가 뭔가 갖고 싶을 때는 확 끄집어 물어야 되고, 예.
네네, 음,
그런 게 있는 사람인데, 요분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무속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면은 뭐 생년월일 보고 뭐 사주 보고 이렇게 뭐 생, 조금 본단 말이에요.
네, 네네,
작년까지는 이분이 운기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네네, 음, 네,
분명히 작년에 봤을 때는. 근데 운기가 또 바뀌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뭔가 또 손을 댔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운기가 바뀌었다는 거는 이분이 무속적인 어떤 행위를 통해서 운기가 바뀐 걸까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그 가능성밖에 없어요.
아,
그 가능성밖에 없고, 또 이런 거 되게 맹신하시는 분이고 이분이.
네네,
네. 그렇다 보니까 운기가 보면은 바뀐 게 작년 말에 바뀌었거든요.
네,
네, 십일월, 십이월 요때 해가지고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네, 누구한테 조언을 되게 많이 구한다든지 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음, 그게 한 제가 봤을 때 한 두 군데 정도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네네,
네, 조금 험하게 일하셨나 보네. 예.
아,
어쨌든 그렇다 보니까 분명히 거기서도 이제 뭔가 얘기를 들었겠죠. 네.
음,
그렇다 보니까 원래 이분이 올해 유월, 칠월 해가지고 원래 완전 떨어지는 그거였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뭐 땜빵을 해놓은, 해놓은 건지 뭐 사다리를 <laughs> 이어놓은 건지.
아, 그럼 지금도 약간 무속적인 행위를 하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분은 평생 무속이랑 뗄 수는 없는 분이에요.
아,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자기가 뭐 그렇게 듣고 하는 게 있으니까, 네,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영부인이시잖아요.
네. 네네.
네. 근데 솔직하게 이 사람이 정말 사람으로서 봤을 때는 아 정말 진짜 나쁜 년이다.
네네.
음, 뭐 그냥 뭐 사람들 흔한 말로 표현하면은 미친 년이다 뭐 나쁜 년이다 얘기할 수는 있지만은 지금은 또 필요한 자리예요.
음. 네네.
네.
음.
지금은 또 필요한 자리고 그게 올해 가을쯤 돼야 자기가 이제 아 잠깐 좀 자중을 할까?
네네.
이런 생각이 들어오시는 분이거든요.
음. 네네.
한 시월, 구월, 시월 여쯤부터 해가지고. 예.
아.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얄팍한 지식으로 좀 아는 척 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얄팍한 지식으로 뭐 되게 좀 아는 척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데 뭐 영부인이라고 제가 뭐 말을 조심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네네. 그쵸.
예. 뭐 아니면 뭐 정보 이런 거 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정보를 한번 오시든가.
음. 아하하.
예.
네네.
예, 얘기 드리는데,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수단 방법 가리지는 뭐 않지만은 이분도, 예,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산티라는 인생에서 좀 고급스러워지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다 얘기 드리거든요.
네. 아. 네. 음. 네네.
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나라 이제 일단 국운으로 봤을 때 요분이 일단은 지금 필요한 자리고 어쩔 수 없이, 예, 뭐 이제 국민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 좀 꼴 보기 싫고 재수 없을지 몰라도 일단은 지금은 좀 필요한 자리다.
네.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 당분간은 일단은.
아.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솔직하게 지금 영부인이나 요쪽보다는 솔직하게 그 경쟁자 쪽이라고 하죠. 뭐 누군지 뭐 직접 성함 언급은 못하겠지만, 예, 이시분 거기가 솔직하게 훨씬 더 재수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어디가 최선이다 어디가 차선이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차악을 선택하는 게 조금 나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아. 아. 네.
그런 거 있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뭐 옛날에 막 환경만 놓고 보면은 불쌍하다 하는 사람은 맞지만은, 근데 사람들이 어렸을 때 뭔가 조금 불운했다고, 내가 조금 불우했다고 좀 안 좋았다고, 예, 다 삐뚤어진 사람은 없어요.
네네. 네네. 음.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거기서 삐뚤어진 게 맞아요.
음.
심하게 삐뚤어진 게 맞아요.
아. 네.
예, 심하게 삐뚤어진 게 맞고, 하, 그렇다 보니까 뭐 얼굴 손도 조금 많이 되셨네. 음, 뭐 그거는 뭐 그럴 수 있다 생각해서 그건 자기 자유니까.
네.
네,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요분 같은 경우에 사-, 자기가 사고 친 것도 많아요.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음.
그것 때문에 지금 뭐 이래저래 자리를 흔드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 같은 경우에는 따로 분리가 되는 게 맞다 봅니다.
네네.
따로 분리가 되는 게 맞다 보고, 그거는 제가 이제 작년에 이분 걸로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작년이랑 얘기는 똑같습니다.
아. 네네.
유월 중반기, 유월 칠월 상반기, 상반기 이제 지나고부터 요분이 이제 국정이나 뭐 그런 거에 관련해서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조금 안 입고 와도 그때까지만은 사람들이 조금 그냥 아유 그래 일단 있어라 이렇게 좀 봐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럼 이분은 좀 정리해 보자면은 어, 원래 작년에 조금 운기가 떨어졌어야 했는데 어떠한 무속적인 행위를 통해서 이 운기를 좀 흐름을 바꿔놓고 지금까지도 조금 무속적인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걸로 보여지시는 거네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작년에 봤을 땐 제가 봤을 때 올해 정말 상반기 끝날 때쯤부터 이분이 완전히 따라 떨어지는 게 보였었는데 지금은 또 그 모습이 조금 안 보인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약간 조금, 예, 수를 쓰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그럼 칠월 달에 조금 운기가 변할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칠월 달에 이제 운기가 이제 뭔가 막 끌어들여지기보다는 아, 내가 조금 자리를 좀 비워야겠다.
네네.
좀 자중을 해야겠다.
아.
예, 요런 게 좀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알겠습니다.
괜히 이제 조금 약간 대외적으로 계속 나, 자기가 나서봐야 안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니까.
<clears throat> 음.
네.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조금 어떻게 보면 예민한 주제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